노후의 3대 불안이 뭐냐면 첫째가 돈이고 둘째가 건강, 셋째가 외로움이거든요. 2033년이 되면 현재 있는 직업의 47%가 사라진대요. 결국은 퇴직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게 젊은 세대가 할 수 없는 일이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준비가 만약 안 됐다면은
20, 30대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현실적인 도움이 되나요?
저는 젊은 분들에게도 노후 준비는 사회 출발과 동시에 시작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래도 그렇지 20, 30대부터 무슨 노후 준비입니까? 이런 그 반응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노후 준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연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선진국 하면은 뭐 부자 나라, 노후 자금 많이 갖고 있는 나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보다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최소 생활비 정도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나라가 선진국인데요. 근데 그 연금은 이게 2년, 3년 이렇게 짧은 기간에 준비가 안 되고 사회생활 출발과 동시에 직장인들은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을 의무적으로 들게 되고요. 그걸로 부족하니까 개인연금을 들게 되기 때문에 사회 출발과 동시에 그 연금을 가입을 하고 그 관리를 잘해서 나중에 최소 생활비 정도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20, 30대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50대에 집 한 채만 있으면 노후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퇴직 직전 50대가 인생에서 재산이 가장 많을 때라고 그러거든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50대 가정의 평균 총자산이 6억 6천만 원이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부채 차입금 빚이 있거든요. 이게 평균 1억 1천만 원입니다. 그걸 빼게 되면은 5억 5천만 원이 순자산 자기자본이거든요. 그러면 50대 후반에 순자산이 5억 5천만 원 정도 있으면 그럭저럭 먹고 살 수 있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문제는 5억 5천만 원 중에서 자기 살고 있는 집값이 대부분인데 부동산이 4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가용 순금융자산이 9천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9천만 원으로 어떻게 30년, 40년을 살겠는가. 그러니까 뭐냐면 50대 후반에 한마디로 말하면 부동산의 비중이 한 84% 정도 되고 금융자산이 10한 6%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노후가 쓸 수 있는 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동산을 어떻게 연금화시켜서 얼마씩 받는다든지 그런 그 특단의 조치가 없는 한 집 한 채 가지고 살 수가 없는 거죠. 이번 달에 뭐 건너방 팔아 쓰고 다음 달에 화장실 팔아 쓰고 이럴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퇴직하고 나면은 재산이 꼴 부동산이라고 할 정도로 재산이 부동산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문제라는 것이지 부동산이 나쁘다 뭐 그런 뜻은 아닙니다.
노후 준비를 단순히 돈 문제로만 여기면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까지 고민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노후의 3대 불안이라고 그러거든요. 노후의 3대 불안이 뭐냐면 첫째가 돈이고, 둘째가 건강, 셋째가 외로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돈, 건강, 외로움, 이 3대 불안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돈만 많이 있으면 나머지 외로움이나 그 다음에 건강, 이게 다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돈으로 안 되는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건강 문제, 외로움 문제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저는 그래서 뭐냐면은 퇴직 후에도 수입을 얻는 일이든 사회공헌 활동이든 또는 취미 활동이든 그런 거를 겸한 활동이든 뭔가 소일거리를 갖는 것이 물론 수입에도 좋고 그 다음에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외로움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돈만이 아니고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평생 현역으로 살고 싶다면 어떤 방식으로 준비해야 하나요?
그러기 위해서 이 일을 갖기 위해서는요, 퇴직하고 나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뭐냐면은 퇴직하고 나서 퇴직 직전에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요즘 뭐 청년 실업이 넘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직업이 또 사라지는 시대거든요. 옥스포드 대학의 마틴 스쿨이라는 데서 고용의 미래라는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거기를 보면요, 2033년이 되면 현재 있는 직업의 47%가 사라진대요. 그러니까 청년들의 일을 뺏을 수도 없고 또 직업도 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퇴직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게 젊은 세대가 할 수 없는 일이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현역 시절에 하는 일과 연관시켜서 미래 직업과 연관시켜서 남들이 할 수 없는 일, 현역이 할 수 없는 일을 만들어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젊은 시절부터 저는 그걸 평생 현역이라고 말하는데, 평생 현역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고 미리미리 회사 일을 하면서도 나는 나중에 이 일과 함께 또는 뭔가 새로운 일을 만들어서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문제의식을 갖고 하게 되면은 회사 일도 열심히 하게 되고, 그리고 회사에서 또 오래 있을 수 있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그 일과 함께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평생 현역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요. 그런 준비가 만약 안 됐다면은 젊은 사람들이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은 뭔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허드렛 일에 가까운 일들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웃나라 일본에도 보면 퇴직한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파트 관리인이에요. 일본에서도 아파트 관리인 하기 위해서 경쟁률이 50대 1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된다. 그 일은 뭐냐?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 그러기 위해서는 현역설 젊은 시대부터 미리미리 이렇게 문제의식 갖고 준비하는 게 중요하고, 불행히도 그런 준비를 못하고 퇴직을 했다면 주위의 시선이라든지 체면 이런 걸 내려놓고 허드렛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일도 과감하게 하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건강한 체력과 삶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는 말씀대로 일의 중요성은 꼭 돈뿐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말씀대로 우선 건강, 그리고 또 하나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그 부부 화목. 요즘 우리나라에 황혼이혼이 많이 늘고 있거든요. 그 황혼이혼 이유 중에 보게 되면은 옛날에는 이혼의 3대 사유가 뭐냐면 배우자의 외도, 그리고 성격 차이, 그 다음에 돈 문제였는데 최근에는 퇴직하고 나서 부부간의 갈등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 부부간의 그 갈등을 해소해서 부부 화목을 위해서도 참 일이 중요하고요. 저는 이제 70대 후반인데 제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먹고 사는 문제는 그럭저럭 해결이 되는데 문제는 갈 데가 없는 거. 특히 지난번 코로나 때 그랬거든요. 그리고 역할이 없는 거가 너무나 공허한 겁니다. 그래서 뭔가 역할, 자존감 이런 거를 위해서도 뭔가 소일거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생각할 때 저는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재테크가 아니고 평생 현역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죠.
자녀에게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노후 준비와 어떤 연관이 있나요?
우리가요, 퇴직 후 은퇴 빈곤에 빠지는 5가지 리스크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 5가지 리스크가 뭐냐면 첫째는 준비 없이 은퇴 창업했다가 실패하는 리스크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사기 당하는 리스크고요. 세 번째는 중대 질병 걸려서 돈 퍼붓는 건강 리스크고, 네 번째는 성인 자녀 리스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황혼이혼 리스크인데요. 그중에서 성인 자녀 리스크가 뭐냐? 지금 우리나라에 성인이 돼가지고 생활비를 부모한테 의존하고 있는 캥거루가요, 313만 명이라고 그러거든요. 자녀 중에 캥거루가 있게 되면은 그 부모의 노후가 행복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세계에서 자식한테 돈을 가장 많이 퍼붓는 나라거든요. 우리가 뭐 과소비 과소비 그러는데 중남미, 이태리 이런 나라하고 비교하면 우리나라처럼 근검 절약하는 나라도 없어요. 근데 자식한테 퍼붓는 돈은 세계에서 1등이거든요. 작년, 재작년에요. 그 미국 CNN 방송에서 주요국의 애들 0세에서 18세까지 자녀 양육비로 들어가는 돈의 합계는 국민소득 GDP 합계로 나눠보니까 비율이 1등인 나라가 한국이고요. 2등이 중국이고 3등이 이태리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돈을 지금 자식한테 세계에서 가장 많이 퍼붓고 있는 나라인데 금년 8월, 6월 말 현재 우리나라 2030 애들 중에서요, 그냥 쉬는 애들, 저는 그 그냥 쉬는 애들이 뭔가 했더니 일도 없고 찾아볼 생각도 안 하는 애들이거든요. 무려 68만 명이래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인 전체로 보면 생활비를 부모한테 의존하는 캥거루가 313만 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이게 사실은 부모의 노후를 힘들게 하는 5가지 리스크 중에 아주 중요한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녀에게 들어가는 첫째 교육비라든지 결혼 비용이라든지 이런 그 비용을 줄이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자녀에게 젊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자립교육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 자립교육을 제대로 시켜야지 자녀들이 자립을 해가지고 부모한테 이런 그 자녀 리스크로서 부담을 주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자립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데 그 자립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행위의 자립. 내가 머물렀던 자리 쓰레기 누가 와서 치우게 만들잖아요.
지금도 목욕탕에, 공중목욕탕에 가보면 바닥에 수건이 널브러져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치울 걸 안 치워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누가 뭔 일하면 못 믿어와가지고 다른 사람이 와서 도와줘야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친구들의 노후는 어떻게 될 것이며 그 친구의 부모의 노후는 어떻게 될 건가. 그걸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행위의 자립을 자식이 할 수 있도록 시켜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의식의 자립인데요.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 때문에 이렇게 막 미치는 나라가 없거든요. 저는 미국에서 살아보지 못했는데 미국에서 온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학교를 졸업해도 넓은 천지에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친한 친구 몇 명 빼고는 누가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른대요. 관심도 없고. 근데 우리는 동창회, 향후에 동네 모임, 개 모임 뭐 모여가지고 걔는 공부도 못하는 게 얼굴 좀 이뻐서 시집을 잘 갔는지 뭐 사고 뭐 사고 뭐 샀다고 사진 찍어 올리고 또 나는 오늘 점심에 이것 먹었다고 사진 찍어 올리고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 때문에 미치는 나라가 없거든요. 뭐 프랑스의 철학자가 사르트르인가요? 그분이 그랬대요. 인간은 타인의 눈길에서 지옥을 경험한다. 저는 우리한테 한 얘기 같아요. 남의 눈에서 벗어나야 우리가 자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이 의식의 자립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 자립이에요. 근데 경제적 자립을 해야지 부모한테 남한테 폐를 안 끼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경제적 자립이라고 하면 뭐냐? 다들 재테크, 돈 버는 능력, 이것만 생각하거든요. 근데 진정한 경제적 자립이란 주어진 경제적 상황에 자기 자신을 맞춰놓는 능력을 기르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절약이에요. 그러니까는 어릴 때부터 우리 자녀들이 이 영어, 수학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이 행위의 자립, 의식의 자립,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부모들이 어릴 때부터 교육을 제대로 시키고 부모들이 또 실천해서 모범을 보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자녀를 위해서도 그렇고 자신의 그 노후를 위해서도 중요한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녀에게 들어가는 지출은 어떻게 어디서부터 줄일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이제 우선 자녀 관련 중요한 게 교육비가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나 일본에서는요, 대학 등록금은 부모의 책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미국의 대부분의 부모들은 대학 등록금? 그건 자기들이 융자 받아서 다니고 취직해서 갚겠지 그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거기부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연초에 결혼 비용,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비교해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나라는 평균 디오라고 하는 결혼정보업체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신랑댁 신부댁 합쳐가지고요, 3억 6천만 원이 든대요. 그중에서 3억 1천만 원은 집어더 주는 돈이고, 그다음에 6천만 원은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일본을 봤더니 일본은 얼마냐면요, 484만 엔이래요. 우리 돈으로 5천만 원 안 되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 거기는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만 결혼 비용으로 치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우리나라와 비슷해요. 그 문제는 집어더 주는 돈이 우리와 일본이 다른 점인데, 그러면 왜 일본은 또 집어더 주는 돈이 결혼 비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느냐? 일본에서는 대부분의 신혼 부부들은 결혼하면은 그냥 월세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달치 월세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을 사는 경우에라도 그 다니는 회사의 그 신용으로 30년, 40년 월부로 집을 사기 때문에 목돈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의 부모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뭐랄까, 결혼 축하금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돈으로 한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만 결혼 축하금으로 자식들한테 주면은 나머지는 자기들이 알아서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전세를 하든 집 사는데 보태주든 3억 1천만 원에 들어가니까 우리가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일본 친구한테 그랬어요. 한국에서는 집을 얻어줘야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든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세상에 자식한테 집까지 얻어주는 돈 처음 봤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그 사람들한테는 우리처럼 3억 1천만 원 정도가 평균 집 얻어주기 위해서 자식에게 결혼 비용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을 하면 놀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라는 뜻입니다.
돈 없는 노후 준비가 안 된 노후는 얼마나 끔찍할 것이라고 얘기하시나요?
결국 말씀드린 대로 노후의 3대 불안이 돈, 건강, 외로움인데, 그러니까 우선 돈이 없으면 불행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퇴직 직전에 충분히 생활비를 충당할 만큼 모아놓는 게 중요하지만은 불행히도 그걸 잘 모아놓지 못했다면 뭔가 수입을 얻는 일이든 또는 사회공헌 활동이든 취미 활동이든 뭔가 일을 해서요, 그 수입으로 노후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현역 시절에 충분한 노후자금을 마련하는 일인데, 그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은 퇴직 후에도 뭔가 일을 해서라도 결국은 생활비를 조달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취업을 못하고 있는 자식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이제 보니까 작년에요, 일본과 우리나라의 대졸 취업률을 비교해 보니까 우리나라는 70% 정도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군대 간 애들, 대학원 간 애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빼게 되면은 한 60% 정도밖에 안 돼요, 취업률이. 근데 일본을 보니까요, 지방대학까지 다 포함해서 98%예요. 근데 큰 이유가 뭐냐면 일본은 젊은 사람이 부족하거든요. 아마 우리나라도 10년쯤 지나면 젊은 세대가 부족해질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해소가 되긴 될 겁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이유가 뭐냐면 일본의 경우에는 지방에서 대학에서 졸업하면 지방에서 취업한다는 게 당연히 돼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방대학을 졸업해도 다 서울로 올라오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한마디로 말할 수 없지만은 우선 기본적으로 그런 문제들이 취업률을 낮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이 고성장 시대에는 신규 채용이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 공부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서 취직하면 됐거든요. 근데 이 저성장 시대는 신규 채용이 엄청나게 줄었어요. 저도 놀랬는데요. 2019년에 얼마나 지금 전체 채용 건수 중에서요, 신규 채용의 비중이요, 2019년에 딱 50%로 줄었더라고요. 근데 2024년에는 전체 채용 건수 중에 신규 공채가요, 23%로 줄었어요. 지금 요즘 채용 광고를 볼 수가 없잖아요. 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소기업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몇 번 이직하면서 좋은 회사로 옮겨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옮겨갈 때 저쪽에서 나를 뭘 보고 뽑는가? 학벌, 스펙, 이게 아니고요. 이 친구가 우리가 시키려고 하는 일을 잘하는가 못하는가, 전문성을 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평판, 한마디로 인간성이 됐는가 안 됐는가. 거기서 걸리면 끝이거든요. 요즘 대기업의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런데요. 속지 말자 학벌, 다시 보자 스펙. 얼마나 속았으면 그러겠습니까? 실제로 제 아는 선배 한 분이요, 스카이대학 나오고 회사에서 아주 고급 간부까지 올라간 분인데, 그분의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자녀가 노랑머리 물들이고 막 속을 더럽게 썩힌다고 고민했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그분 만나서 물어봤어요. 옛날에 그 노랑머리 물들이고 속썩이던 그 아들 지금 뭐예요? 그랬더니 공부를 못해가지고 야간대학에 컴퓨터공학과를 들어갔는데, 이게 대학교 2학년 때 어학연수 한 달 갔다 오더니 이 분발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취직을 중소기업에 들어갔는데요. 거기서부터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해가지고 삼성으로 스카우트가 되래요. 거기서 또 외국계 유명한 세계적인 기업에 또 스카우트가 되래요. 요즘은 그 세계적인 기업에 임원을 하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가끔 그 아들이 집에 오면은 물어본대요. AI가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거 물어보면 그 노랑머리 물들이고 속썩이던 그 아들이 아버지를 딱 보면서 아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뭐 하고 있는 거냐고 훈계를 자기가 듣고 있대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는 지금 많이 여기저기서 취업 부탁 같은 걸 많이 듣는데, 제가 지금같이 취업이 안 될 때는 중소기업에 취직해서 몇 번 이직하면서 좋은 회사로 옮겨가야 됩니다. 그러면 알았다고 그러고 연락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처음에 좋은 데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거 될 때까지는 그냥 집에서 놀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앞으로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선진국 같은 데서는 중소기업에 들어가서 몇 번 이직하면서 좋은 회사로 옮겨가는 게 당연한 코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마음가짐만이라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행복100세 자산관리연구회 대표를 맡고 있는 강창희입니다. 저는 지난 52년 동안 금융투자업계에서 일을 해왔고요. 최근에 한 20년 동안은 노후 설계 그리고 자산 설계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고 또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후배 두 사람, 신상훈 박사, 유치영 박사 두 사람과 함께 100세 설계 수업이라는 책을 제가 쓰게 됐는데요. 그중에 제가 노후 설계에 대해서 제가 썼고요. 그 다음에 주식 투자, 주식형 펀드 투자에 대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은 신상훈 박사가 썼고요. 그 다음에 연금에 대해서는 유치영 박사가 썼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읽으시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노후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기본적인 개념을 거기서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주식 투자를 하시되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를 신상훈 박사가 쓴 부분에서 공부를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연금 세상 떠나자까지 최소 생활비 정도를 연금으로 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 연금 준비하는 방법은 유치영 박사가 쓴 그 연금 부분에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노후에 3대 불안이 있습니다. 그 3대 불안을 막아야 되거든요. 방어해야 됩니다. 첫째가 돈이고, 둘째가 건강, 셋째가 외로움인데요. 그 3대 불안에 대비하기 위해서 자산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은 실물자산, 대부분이 부동산이지요. 그다음에 금융자산, 현금, 예금, 주식, 채권, 펀드, 보험 이런 금융자산이 있고요. 많은 사람이 간과하고 있는데 자기 몸, 인적자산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부동산에 대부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융자산을 늘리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금융자산을 주식이나 주식형 펀드에 잘 운용해서 원칙을 지켜가면서 금융자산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인적자산, 특히 노후에는 인적자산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뭔가 잘 하기 위해서는 돈이 되는 일이든 사회공헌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그거를 겸한 활동이든 소일거리를 갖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생활비 모자라는 분은 생활비를 좀 충당할 수도 있고, 또 요즘 황혼이혼이 늘고 있는데 부부 화목을 위해서 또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뭐냐면 후반이 되면요, 갈 데가 없는 사람 많아요. 그리고 인생이 공허해집니다. 역할이 없기 때문에. 뭔가 70대가 되더라도 공허하지 않고 자기 역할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도 뭔가 소일거리를 갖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말하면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는 재테크가 아니고 평생 현역이다. 돈이 되는 일이든 사회공헌활동이든 취미활동이든 뭔가 소일거리를 갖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